예, 안녕하십니까. 5스타 이성호 대표입니다. 2023년 내년을 준비하는 강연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3년 지금 어느 매체든지 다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굉장히 높고 그것 때문에 주가도 안 좋은데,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야, 경기가 나빠진다는데 내년 기업 이익 안 좋아진다는데 주식 투자를 꼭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을 해야 되는 이유 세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주가는 경기를 한 6개월 정도 선반영합니다. 경기가 돌아서는 걸 확인하고 그때 야, 주식을 해볼까? 그럴 때는 보통 바닥에서 한 30, 40% 정도 올랐어요. 그럼 그때 가서 그래프를 딱 보면은 이거 바닥에서 이미 올랐는데 살까 말까 고민하다 보면 어느새 50%, 60% 이렇게 가면은 하다 못 사고 주가는 어떻게 두려움의 벽을 타고 오른다. 못 사고 결국엔 가서 위에서 사는 거예요. FOMO라고 그러죠. Fear of Missing Out. 내가 주식을 안 사면 남한테 크게 뒤처질 것 같은 그런 두려움 때문에 결국 어디서 산다? 꼭대기 부근에서 산다. 조금 먹다가 거기서 또 왕창 물리는 거죠. 주가 지수 빠진 게. 제가 주식을 한 20년 이상 하면서 그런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런 우를 범하시면 안 된다는 거고요. 작년부터 시작해서 올해 주식이 많이 빠졌는데 이미 여기에는 경기 침체가 반영이 돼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그 시스템 리스크만 없으면은 경기 침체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거는 제한될 거고, 어느 순간 경기가 풀리면 그때는 오른다. 그 얘기는 잠시 후에 들으고요. 두 번째, 급락 뒤에는 항상 급등이 있었다라는 얘기인데, 하락장에서 코스피가 평균 한 51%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1년 동안 수익률이 97%, 그러니까 50% 빠졌다가 100% 오르면 사실은 원위치인데 결국 급락했던 부분을 다시 회복을 한다라는 거죠. 1997년 급락을 했다가 98년 10월하고 99년까지 급등을 하면서 오히려 이때는 더 많이 올랐고요. 2008년 금융위기 때 급락을 했을 때도, 그러니까 97년 아까 외환위기고 2008년은 금융위기 때인데 그때도 급락을 했습니다만은 10월 달에 2009년 3월부터 2011년 4월까지 계속적인 상승을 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안 좋았던, 이게 안 좋았던 다음에는 좋아지는 경우가 많다. 여태까지 항상 그래왔다라는 거. 그래서 그 시작이 내년 초가 아니고 내년 중반 어느 수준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내년에 하반기는 상당히 좋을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유에는 경기 침체에도 오르는 주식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게 미국 주식인데 올해 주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음식료 쪽에서 코카콜라 같은 주식 이렇게 보시면은 네, 올해 빠졌다가 다 올라갔죠. 거의 고가 부분까지 와 있습니다. 캠벨 스프, 이거 저기 통조림하고 스프로 유명한 거죠. 계속 올라갔어요. 허쉬, 초콜릿, 네. 이것도 좋고요. 콘아그라 푸드도 역시 고점 계속 갱신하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얘기죠. 미국 시장이 올해 엄청 많이 빠졌습니다만은 이런 상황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바이오 쪽에도 이런 주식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는 세계에서 가장 큰 제약회사 중에 하나인 머크 올라간 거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쭉 올라가고, 시그나라는 것도 그렇고요. 이뮤노반트도 굉장히 유명한 제약사인데 최근에 엄청나게 올랐죠. 엘라일람 파마스티컬도 여기서 급등한 이후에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 떨어질 때 오르는 주식이 있다라는 건데, 그럼 우리나라에서 그런 게 어떤 게 있을까? 그 말씀을 드리기 잠깐 전에 시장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게 아니고 외국계 아이비들 난다긴다는 연봉 진짜 엄청 받는 애들이 전망한 건데 2023년에 어떻게 될 것이냐 했더니 골드만삭스에서를 비롯해서 전부 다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외인 지분율이 10년 내 최저로 외국인 매수 여력이 굉장히 크고 반도체 업황 반전이 기대가 된다. 달러 기준으로 30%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다. 그러면서 얘네들이 2750 정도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얘네도 2750까지 얘기를 했고요. 중국 reopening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고, 근데 여기서 2750인데 얘네는 이 중국 reopening이 잘 되고 원화가치가 상당히 더 안정이 된다면은 3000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2750은 평균치고 더 긍정적인 시나리오에서는 3000까지 간다라는 거고, UBS 스위스 회사죠. 얘네들도 2023년 금리 하락이 주식시장에 호재가 될 거고 약달러가 진행이 되면서 한국의 외국인 자금 유입될 것이다. 여기 외에도요. JP모건 내년 코스피 목표치 2800, 얘네는 JP모건은 2800까지 간다라고 그랬고, 최대 3100까지도 오를 수 있다라는 코멘트를 했습니다. 내년 상반기에는 한 2250에서 2550 사이 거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하반기부터 상승이 진행될 거고, 특히 메모리 가격이 내년 3분기부터 상승하면서 기업의 실적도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요, 내년에 대해서 세 가지 특징적인 게 있는데 원화가 강세를 보일 수 있다는 거죠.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서, 그러니까 미국의 금리 인상이 종료가 되고 그러면서 달러가 약세가 되고 원화가 강세가 된다는 거죠. 거기다 또 한 가지 뭐냐면 내년에 한 3월쯤에 한국의 국채가 세계 국채지수 WGBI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에 편입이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한국으로 돈이 외국인 자금이 한 90조 정도가 유입이 된다고 그래요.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달러로 들어와서 원화로 바꾸게 되기 때문에 원화가 한 1,100원대 초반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전망도 나오고 있고요. 여기에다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금리 인상이 결국 올해는 이제 끝났으니까 내년에 25bp를 두 번, 한 번이냐 세 번이냐, 기껏해야 세 번이다. 그렇다면은 달러 강세 요인은 이제 없어진 거 아니냐라는 거고요. 두 번째 특징은 내년에 반도체가 회복을 보일 것이다. 하반기부터는. 우리나라는 사실 반도체가 가장 큰 중추 산업인데 반도체가 안 되니까 다 어려운 거죠. 근데 반도체가 좋아질 것이다 라는 거고요. 세 번째가 중국입니다. 중국이 지금은 감염자 수가 폭증하고 사망자 수가 폭증하고 있지만은 결국 이 고비를 지나고 나면은 내년 한 3월부터는 중국이 완전히 reopening이 되면서 경제에 긍정적이고 한국 경제에도 상당히 좋을 것이다. 또 중국 부양책 때문에 전반적으로 좋을 것이다 라고 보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어떤 주를 사야 되느냐 말씀을 드리자 보면은 경기가 침체 우려가 있을 때는 일단은 가치주가 좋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성장주보단 가치주다. 왜? 고금리 시대에는요, 미래 이익을 성장주는 미래 이익을 땡겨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미래 이익을 현재 가치로 할인할 때 쓰는 게 금리입니다. 그래서 금리가 높아지면 할인율이 커지게 되고 당연히 지금 저평가를 받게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PER이 낮은 주식, PBR이 낮은, PER이 아닙니다. PBR이라는 거 꼭 명심하고요. PBR은 주당 순자산 가치를 주가로 나눈 비율인데 보통 이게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1 이상이면은 PBR이 좀 높다, 1 이하면 낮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0.5 이하도 굉장히 많거든요. 사실 이거는 미국 같은 데서는 전혀 생각할 수도 없는 그런 낮은 PBR인데 그런 PBR에 있는 주식을 사야 되는데 그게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 조건은 PBR은 굉장히 낮은데 이익이 감소하고 매출도 급하게 줄어들고 있다. 이런 주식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안정적 이익과 매출, 그러니까 매출이 좀 줄어도 이익은 이익도 거의 안 주는 그런 수준으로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불황에 이런 주식이 돋보인다라는 얘기고. 자, 그렇다면은 좀 더 이제 세분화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일단 불황에 강한 주식을 사야 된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정부가 집중하는 산업, 특히 실질적으로 내년에 정부가 뭔가 이제 좀 으쌰으쌰 할 수 있는 그런 2년 차지만 그런 해이기 때문에 내년에 정부가 미는 사업을 우리가 집중해야 된다. 세 번째는 사회가 변하면서 업황이 완전히 달라지는 그런 산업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럼 좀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황에 강한 주식 뭐 있을까요? 네. 크게 보면 음식료 유통이죠. 음식료 유통. 단순히 꿈이 아니라 야, 이게 3, 4년 후에 뭘 개발하면은 대박이 난다더라. 이런 주식은 이제 상당히 어렵습니다. 실제로 보여줘야 돼요. 꿈만 먹고 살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음식료와 유통이 좋은데, 특히 음식료 같은 경우에는 올해 연초에 어땠어요? 밀 가격 막 올라가고 설탕 가격 올라가고 다 올라가고 원재료 가격 오르면서 부랴부랴 얘네들이 가격을 올렸죠. 제품 가격 올렸어요. 라면 값도 올리고 과자 가격도 올리고 다 올렸어요. 근데 어떻게? 밀 가격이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죠. 근데 제품 가격이 떨어지나요? 안 떨어진다고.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 마진이 커지잖아요. 농심이나 오리온이 제가 보기에는 음식료에서는 탑픽이다라고 보고, 그다음 유통 쪽에서 이마트 같은 경우에는 대형마트 의무휴업 폐지가 지금 논의가 많이 되고 있죠. 그리고 실제로 대구 같은 데서는 그를 휴일에서 주중으로 바꾸겠다라는 그런 얘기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따른 그리고 주가가 또 많이 빠졌거든요. 거기에 따른 긍정적인 면이 있고, BGF 리테일은 요새 점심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편의점에서 도시락 먹는 사람들이 그렇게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대표적인 경기 방어업종이 바로 편의점입니다. 그래서 음식료 유통 쪽이 좋다. 그리고 농심, 오리온, 이마트, BGF 리테일 이런 쪽을 좀 관심 있게 보시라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근데 정부가 집중하는 산업은 뭐니 뭐니 해도 가장 넘버원이 원자력이죠. 원자력에 내년에 얼마를 드리겠다, 여기저기 또 수주 얘기 지금 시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주 위성. 지금 이쪽도 어차피 앞으로 큰 투자가 이루어져야 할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인텔리안테크하고 두 종목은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 사회 변화로 업황이 바뀌는 산업. 2차전지 방산 기계 로봇. 예, 2차전지 지금 전기차는 사실 어떻게 보면 전기차 시대잖아요. 종목에 따라서 차이가 좀 있지만은 크게 보면 작년에 많이 오르고 올해는 2차전지 관련주들은 부진한 게 많았어요. 그렇지 않은 것도 있는데 새로운 것들은 전반적으로 보면은 전통적인 2차전지 관련주들은 오히려 2021년 작년에 많이 올랐고요.
근데 사실 이 2차 전지는 PER이 좀 높은 게 많아서 큰 시세는 어렵겠지만 일단 실적이 받쳐주기 때문에 크게 하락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 파동을 이용해서 충분히 매매가 가능하다라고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쪽에서는 PNT하고 나노 신소재가 가장 유망하다라고 그렇게 보는데, PNT는 SK온하고 포드하고 합작회사가 있죠. 예, 블루오벌이라고 그러는데 거기로부터 이제 대규모 수주가 곧 나올 것으로 예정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노 신소재, 기존의 실리콘 음극재의 단점을 보완한 CNT 도전재, 예, 이게 지금 아직까지는 완전히 꽃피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게 계속해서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고요. 방산은 뭐 우크라이나 전쟁, 뭐 지금 내년 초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확전이 될 수 있다, 뭐 여러 가지 많이 들어오는데, 어쨌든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폴란드나 그 주변 국가들, 헝가리나 유럽에서 이 자주국방에 대한 그런 니즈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현대로템하고 한국항공우주 잘 보셔야 된다라고 보고요. 그다음 기계 쪽은 요새 그런 말 많죠. 뭐 onshoring, reshoring, friendly shoring 뭐 이런 것처럼 이게 중복 투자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미국대로, 영국은 영국대로, 유럽은 유럽대로. 그러면서 기존에 중국에서 하던 걸 미국에서 갖고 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설비 투자가 일어나야 되고 기계 쪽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도 좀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두산밥캣하고 제룡전기. 두산밥캣은 뭐 미국에서 포크레인이나 이런 것들을 하는 회사 다 아실 거고, 제룡전기는 변압기 쪽인데 미국에서 지금 변압기가 모자라서 이쪽 쇼티지가 나고 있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야금야금 우상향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봇은 뭐 코로나 때문에 지금 아시다시피 일할 사람이 없죠. 우리나라, 미국 다. 그래서 로봇 쪽에서 뭐 공장은 짓는데 일할 사람 없고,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로보티스 잘 보셔야 된다라고 보고요. 자, 그럼 여기서 저의 top pick은 뭐냐? Top pick은 인텔리안테크입니다. 인텔리안테크는 그 글로벌 해상용 위성통신 안테나 시장에서 점유율 40% 차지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위성통신 쪽에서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위성 대수가 2030년까지 7만 5천 대 이상으로 증가할 것이다. 그래서 2021년 대비 한 15배 정도 늘어날 것이다 라는 그런 연구 결과 있고요. 저궤도 위성은 6G라든가 또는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완전한 자율주행 그리고 UAM 이거를 위해서는 꼭 필요한 그런 시스템입니다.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가 지금 한 3,000대 정도 위성을 쐈고요. 2027년까지 12,000대 쏜다고 그러죠. 이거 아시다시피 우크라이나에 지금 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가.
그 다음에 아마존의 저궤도 인터넷 위성 그 카이퍼 프로젝트, 이것도 3,000대 발사가 조만간 이루어질 거고요. 중국도 그 고왕이라고 그래가지고 고왕 이 한 19,000대까지 위성 인터넷을 늘린다고 합니다. 한국도 2031년까지 위성을 170개 정도 늘린다고 그러고, EU도 우리 돈으로 한 8조 4천억 정도 투자를 해서 인공위성 인터넷 시스템 구축에 합의를 했습니다. 지난달에. 그래서 이게 아마 영국의 원웹이라는 회사가 이거를 수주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 영국 원웹이라는 회사랑 굉장히 관련이 깊은 게 바로 인텔리안테크가 원웹에다 납품을 하는 거죠. 얘네들은 영국에서 독자적으로 저궤도 위성 인터넷 서비스를 내년 하반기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648기 예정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 60% 정도가 발사가 됐고 나머지 계속 발사가 될 거고요. 또 원웹은 사우디 네옴시티, 여기도 저궤도 위성 인터넷 계약을 한 상태입니다. 실질적으로 네옴시티 수혜주고, 그 유일하게 사우디에서 지금 허가받은 업체예요. 이쪽으로. 결국 이제 그 네옴시티랑 계약을 할 거고, 3분기 영업이익은 좀 안 좋았어요. 여러 가지 그 부품이 모자라서 납품이 좀 지연되고 공장 증설 때문에 비용이 좀 들어가서 안 좋았는데, 4분기부터는 실적이 4분기 역대 최고 영업이익 달성 전망되고요. 2022년에 보면 매출이 79% 늘어나고 영업이익이 704% 늘어난 179억, 그리고 2023년 내년에는 매출 41% 늘어나고 영업이익은 107%, 그러니까 올해와 내년 다 크게 증가하는 거죠. 그래서 최근 기관도 계속해서 좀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7만 원에서 7만 3천 원 정도 분할 매수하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1차 8만 원 부근, 2차는 9만 원 부근 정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면요. 최근에 저희가 새로운 그 창구로 네이버 밴드 쪽에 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카오 쪽보다 그쪽을 더 중시할 예정이니까 그쪽으로 많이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